민들음악이 있는 게 아니에요. 다 끌어올리거나 끌어내리거나 힘 맞고 돌아가거나 찌르고 나오거나 내리거나 높이거나 다 틀리지. 그러면 나는 실수가 다 똑같지가 않잖아요. 아까도 보면은 둥글 씨는 발라버려.
음, 음, 자,
그러니까 아니 그것도 난 헌실수 밑에 거는 아니 그것도 난 헌실수 밑에는 내리잖아요. 아니 그것도 이거 아니 그것도 난 헌실수 앞에 거는 아니 그것도 난 헌실수잖아요.
음,
밑에 거는 아니 그것도 난 헌실수 비슷한 듯하지만 다 이렇게 조금씩 틀립니다.
음.
예. 그러면 똑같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뭐 그러면 무엇을 먹을래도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이런 것도 여기도 뭐 그러면 무엇을 먹을래 이런 것도 이게 다 틀려요 조금씩. 예, 선생님 선생님 예, 알겠어요.
아니, 아니요. 선생님 드렸고, 장구에다 얹어놓고 하시는 게 지금 시선이 안 좋은데. 음,
자, 그러면 갑니다.
음,
자, 우리 저기 뭐야 덕산 선생님께서 동글동글 수박옷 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러 부어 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움뿍 더 반간진수를 먹으려느냐까지 저번 주에 했어요.
음, 거기 같이. 음,
근데 저기 뭐야 덕산 선생님 오셨으니까 거기까지 그냥 한 번을 쭉 따라 부르면서 그 뒤를 나가겠습니다.
음, 음, 한번 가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그래요, 그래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이리 오너라 이것을 이리여도 잠깐 띄워줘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렇게 하면서 이리 하고 조금 쉬고 오너라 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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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리드미컬하지.
음,
이걸 다 붙여서 이리 오너라 이건 아니거든요.
긴장감이, 그게 긴장감이 생기는구나.
긴장감이 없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렇게 하듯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이것도 뛰어야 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업고 놀자.
그 다음에 뭐지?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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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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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시작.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
이것도 이로 할 때 이렇게 쓸어 올려요. 이로 이렇게 사랑이로구나 구구나 시작. 사랑이로구나 구구나 시작. 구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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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구나
그렇죠. 구구나 그렇죠.
구구나.
사랑이로구나 시작.
사랑이로구나.
어머나 어머나 많이 비슷하네.
아, 이게 이게
네, 그렇게 막 이렇게 손짓하니까 사 <laughs> 사랑이로구나 시작.
사랑이로구나.
아, 그거까지 하지 말죠. 내 사랑이지.
내 사랑이지.
네. 이
이
아이고 그럼요. 이
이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이로다.
아메도 내 사랑아.
아메도 내 사랑.
이게 그죠? 아, 아, 두 번을 굴러.
아,
아, 아, 아, 아, 아, 시작.
아,
아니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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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아, 그거를 앞에다 아, 아, 시작. 아메도 그거예요. 아메도 시작. 아메도 내 사랑아.
내 사랑아.
아메도 내 사랑아. 아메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 여기도 따닥따닥 붙여버리면 천하의 맛없고 저기 아주 그냥 신참내기 같이 못하는 창이 되니까 끌어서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가에서 니 네가 이렇게 하면서 잠깐 텀을, 그러니까 쉼표가 잠깐 있어야 돼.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니까 네가 하고 무엇을 하고 거기를 조금씩 텀을 둬야 됩니다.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시작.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오, 아주 좋아요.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거기도 네가 하고 띄워줘야 돼. 거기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를 띄워줘야만 그렇게 살 곡도 살고 리드미컬하게 되고 저기 뭐야 이게 저기 신참내기 같지가 않은 거야.
신참내기.
신참내기. <laughs> 아니 그래도 우리가 애써 신참내기 표를 낼 건 없어.
아하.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 티를 내줘야 돼.
아, 알시고.
니, 니, 니가 무엇 거기서 니 가에서 한 번만 뛰어도 덜 신, 신참내기 같아. 뭔가는 좀 더한 사람 같아. 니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둥글둥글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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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둥글둥글 수박.
둥글둥글 수박.
그렇죠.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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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둥글둥글 수박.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웃봉지 떼뜨리고.
그렇죠. 웃봉지 웃봉지 시작.
웃봉지 떼뜨리고.
거기서 떼뜨리고 해서 야물딱지게 떼뜨리고.
떼뜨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웃봉지를 탁 떼버려야 되잖아. 그게 야물딱지게 떼서 버린다는 그런 심정으로다가 떼뜨리고.
음.
떼뜨리고.
그렇죠. 둥글둥글은 부드럽게 둥글둥글하잖아.
음.
이게 예쁘게 모양을 그려줘야 돼. 매끈매끈하고 겉이 매끈매끈하고 예쁜 것처럼 둥글둥글 수박.
음.
오케이, 시작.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웃봉지니까 위에 있으니까 옷을 올려주는 거야.
음. 아.
웃봉지
떼뜨리고.
떼뜨리고.
음.
웃봉지 떼뜨리고.
이게, 이게 소리로 이면 속을 그린다고 하거든요. 이면 속을 그린다. 이면을 그린다. 이게 이제 소리로 그 형상이나 그런 것을 이렇게 예? 그 속 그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저기 그림처럼 표현해줘야 돼.
표현하는
봉지가 수박 꼭다리 얘기하는 거죠.
이 꼭다리.
그거를 그걸 똑 떼버리자.
예, 똑 떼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보셔요.
그래야지
이렇게 똑 떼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웃봉지 떼뜨리고
웃봉지 떼뜨리고
그렇죠. 떼뜨리고 좀 얌체같이 떼뜨리고 그렇죠?
떼뜨리고 떼뜨리고
그렇죠. 둥글둥글 수박 시작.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정을 따 시작.
강릉 백정을
강릉
강릉
가, 응을 먼저 붙여줘. 강릉 시작.
강릉 강릉
시작. 백정을 강릉 백정을 시작.
강릉 백정을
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시작.
따르르 따르르 부어
시작. 강릉 백정을
따르르 부어
씨는 발라버리고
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떠
붉은 점 붉은 점 움푹 떠
반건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박 넘기고 저기 두 번째 박에 방 시작.
반건진수로 먹으려느냐.
아 뭐지? 아니 그것도 난 헌실소.
아니
아니 안 내려. 아니 시작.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저 여기서는 저, 저기 거드름 비우세요.
음. 아.
도련님이 거드름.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시작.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시작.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먹으려느냐.
그러니까 무엇을 안 해주면 그러면 무엇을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이렇게 음악적이야. 시작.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앵도, 앵도는 귀엽잖아. 작고. 그러니까 앙증맞게 조금 이렇게 좀 앵도를 주랴. 시작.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앵도를 주랴. 시작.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병 사탕을 해와당을 주랴.
귤병 사탕을 귤병
귤병 사탕을 시작.
해와
귤병 사탕을
해와당을 주랴. 해와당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그러면 네 무엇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그러면 끌어올려. 시작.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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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을래?
그러면 무엇을 먹을래?
당동지. 시작.
당동지.
여기서 이제
동
당동 동지
당동지.
당 시작.
당동.
그 다음에 동을 아직 하지 마 보세요. 그냥 저만 따라서 해보세요. 당,
당 동지.
동, 동지,
동지.
동지,
동지.
당동지,
당동지.
동지,
동지.
그렇죠? 당동지,
당동지.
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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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는 짧아요. 당동지
당동지
동지
동지
그렇죠. 당동지
당동지
지루 지루지허니
지루지허니
루가 루를 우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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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우우지 시작.
우지 우지
우우지 그렇죠.
우지
우우지
우지 우지
우지 우우지 그렇죠.
우지
당동지 지루지
당동지
동지 지 당동지까지 끊고 지루지 허니 지루지 허니
지루지 지루지허니
맞아요. 근데 후로 하지 말고 우우지.
지루
그렇죠. 우우지.
우지
그렇죠. 우우지.
우지
그렇죠. 지루우지.
지루지
어머나, 이렇게 잘하신대요.
지루지
지루우지.
지루지
그렇죠. 지루우지.
지루지
그렇죠. 우우지.
우지 지루지
그렇죠. 그렇죠. 지루우지.
지루지
지루우지.
지루지
그렇죠. 지루우지.
지루지 당동지 당동지 지루지 허니 지루지
이겁니다. 당동지 시작. 당동지 지루우지 허니 지루우지 허니 허니
허니
지루우지 허니.
지루지허니
그렇죠. 안 되면은 그냥 지루지 허니 해도 되고요. 지루우지 허니 이게 이제 더 발전되고.
지루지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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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지허니
그렇죠. 지루우지 허니. 너무 루에 집중을 하신 거고 이제 이제 한이는 안 맞고 지루우지 허니.
지루지허니 정말 지루하네.
그렇죠. 음은 그렇게. 네. 당동지
당동지
동지
동지
당동지
당동지
지루고지 허니
지루지허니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이걸 다 배워버릴까?
아이고 일단 아이 다 서핑을 해버리죠.
어려워요. <laughs> 천천히 가야 돼.
서핑을 해버리죠. 그리고 나서 다시 예, 가다듬더라도
그리고 이제 분석으로 들어가요.
들을 땐 좋은데.
예, 분석으로 들어가죠.
이거 몇 줄 안 남네. 석 줄.
그래, 그러니까 그냥 서핑을 하잡니다.
석 줄. 음, 석 줄로 갑시다.
어,
예. 그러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좀 중요한 지점까지 다 도착을 해야 돼.
들을 때랑 너무 달라요.
그렇죠. 당동지 지루고지 허니 시작.
당동지 지루지허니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당동지 지루고지 허니 외가 외, 외가 저기 뭐야 당동지 지루지 허니까지가 십일 박이에요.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음.
십이 박 이 박 마지막에 외가 먹고 들어갑니다. 외가 십이 박에 물려서 이렇게 당동지 지루지 허니 외가지 단참에 먹으라느냐 이렇게 가야, 가야 됩니다.
아하.
그게 여기가 특이해요.
음.
저기 뭐야 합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까는 저기 뭐야 그 방간진수는 한 박을 넘기고 이 박에서 시작을 했고 여기 외가지는 전박에 십이 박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한 박을 당겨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당겨서.
syncopation처럼 한, 한 박을 당겨서 어떤 것은 한 박을 뒤로 늘려서 시작을 하고 어떤 것은 전박을 한, 한 박을 먼저 물고 가면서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런, 왜 그런 짓을 하지? <laughs> 왜 그런 짓을 해? <laughs> 아우, 다시 생각했어요.
심심하기 때문에 음악적이지 않죠.
아, 심심.
그냥 얼씨구 저씨구 맨날 합에서만 따따따 가면 재미없어. 가다가 엇박도 하고 가다가 미리 질러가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
이 음악이 그래서 심심하지가 않은 거예요.
서양음악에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있죠?
아, 목양 겁나죠. 서양음악에도 syncopation도 있고 막 오만 거 음, 뒤에 밀려서 하는 거 얼마 많죠.
음, 음,
강세위치 막 바꿔가고 다 그렇죠.
좋습니다.
당동지 지루고지 허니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시작. 당동지 지루고지 허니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외, 외가
외가
우지 언니 외가지 단 단이 단이 사박에서 나오면 돼.
참에.
단이 사박에서. 그러니까 외를 먹고 들어가서 단이 사박에서 나오면 돼. 하나 둘 셋 단참에 이렇게 가면 돼.
아하.
외가 외가지 단참에 이렇게 가면 돼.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이렇게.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이렇게.
하여간 지루하네.
그 전박을 십이 박을 물고 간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단참에는 저기 봐 십이 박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멋을 내고 그렇게 <laughs> 지루하게 그렇게. 어, 참.
첫 박에 시작하지 않아요. 십이 박에서 시작하고 단차 외가지 하고 넘어가서 단참에는 사박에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음. 헤헤.
이렇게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이렇게 시작.
왜?
외가지 단참에 먹으려느냐. 시금 털털 시금
식,
지금 지금 지금
시작. 시금 엄
엄,
엄
그렇죠. 시금 시금
시금,
지금 음
엄 그렇죠. 시금
지금
음,
털, 털, 털어. 털, 털, 시작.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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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시금
지금
털, 털,
털
털, 털, 시작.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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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털
개살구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아, 작은 이도령 뭐
시작. 아니야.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랩이네.
그러네.
작은 이도령 서는데. 왜냐면 이런 데는 이제 귀엽게 해야 돼.
네.
이도령이 작은 이도령 아가 아가가 이제 뱃속에 있으면은 귀엽잖아.
네. 음.
조그맣고 그게 작은 이도령 서는데 뭐 아기자기하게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작은 이도령 서는데
시작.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이리, 이리 끄잡아 당겨.
음.
이리 오너라 앞에를 보자. 저리 저를 보내야 돼.
음.
아주 근데 매정하게 보내는 게 아니야. 아주 그냥 다정하게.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시작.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끄자고 자기요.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 아장.
근데 그때 아니야. 그, 그것은 정말 간드러져야 돼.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아주 간드러져야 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이렇게 아장 시작. 아장 아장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걷는 태를 보자.
빵 웃어라 잇속을 보자.
빵
웃어라 잇속을 보자. 아메도 내 사랑아. 아메도 내 사랑아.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뒤태를 보자.
뒤태를 보자.
야, 막 도련님이 조금 여기서는 거드름 피워야 돼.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아장 아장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건 걸어라.
걸어라.
아장 아장 걸어라. 시작.
아장 아장 걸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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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장 아장 걸어라.
아장 아장 걸어라.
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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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장 아장
아장 아장.
아를 크게 하면 재미없습니다. 아장 아장
아장 아장 걸어라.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걷는 태를 보자.
빵. 이것도 두, 이 박에서 빵 먹고 들어가야 돼.
음.
빵 끝 웃어라 입술을 보자.
빵 끝 웃어라.
빵 끝. 시작.
빵
끝 끝 끝.
네.
음이 떨어지면 끝 끝 끝 끝.
빵 끝.
끝. 끝.
빵 끝. 시작.
빵 끝.
웃어라.
웃어라.
입속을 보자.
이 속을 보자.
입속을
이 속을
보자.
보자.
입속을 보자.
이 속을 보자.
입속을 보자.
이 속을 보자.
아메도 내 사랑아. 아메도
내 사랑아.
음.
그러면은.